안녕하세요. 이번에 리뷰할 책은 파리의 아파트, 귀욤 뮈소의 작품인 파리의 아파트입니다. 제일 앞장에 보면 귀욤 뮈소 사진이 나와 있는데요. 1974년 프랑스 앙티브에서 태어났는데, 근데 제가 이 귀욤 뮈소 작품을 몇 개 봤는데 계속 이 똑같은 사진을 쓰고 있어요. 일부러 안 바꾸는 걸까요? 학생처럼 보이기도 하고 되게 옛날 사진 같은데 계속 이 사진을 쓰고 있네요. 좀 궁금한데요. 지금은 좀 많이 나이가 드셨을 것 같은데, 귀욤 뮈소 작품은 제가 보니까 구해줘, 제가 읽었던 게, 그 다음에 당신 거기 있어줄래요. 이거는 영화로도 나왔었죠. 그리고 제목이 좀 느낌이 다 비슷비슷해서 제가 뭘 봤는지가 좀 헷갈리는데, 그리고 최근에 봤던 게 브루클린의 소녀였어요. 그 다음에 그 다음 본 게 지금 파리 아파트 이 책인데요. 브루클린, 전체적으로 이 사람의 어떤 스타일 같은 게 좀 있긴 한데, 브루클린의 소녀랑 요번에 이 파리 아파트랑 좀 느낌이 저는 좀 비슷하게 와닿았던 것 같아요. 이 파리 아파트는 내용을 보시면 전직 형사였던 메들린이라는 여자와 그다음에 극작가인 가스파르라는 남자가 그 임대회사의 실수로 같은 파리의 아파트에서 원치 않는 동거를 시작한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게 그 임대회사에서 예약을 중복으로 받은 거예요. 그래서 같은 기간 동안 이 두 사람이 이제 더블로 중복으로 예약이 된 거죠. 그래서 전직 형사 메들린은 이 파리의 그 크리스마스 기간 동안 좀 쉬러 왔고요. 그 다음에 극작가 가스파르는 글을 쓰기 위해서 한 달 정도 예약을 했어요. 이게 보면은 앞에 목차를 한번 보시면 날짜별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전체적인 내용이 12월 20일부터 12월 25일 크리스마스까지예요. 크리스마스 그 기간 며칠간의 내용을 다루고 있어요. 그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고요. 그 집에 이제 동시에 묵게 되었는데, 파리에서 이 아파트라는 거는 우리나라에 있는 이 한 건물에 다닥다닥 있는 그런 류의 아파트가 아닌 것 같아요. 예, 단독주택처럼 이렇게 띄엄띄엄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어쨌든 같은 곳에 이렇게 묵게 되었는데, 이 집은 이전에 천재 화가라고 불려지는 숀 로렌츠가 살았던 집인데요. 그 사람의 그런 숨결과 자취가 배어 있다고 하는데, 사실 그 사람이 썼던 그런 물건들, 옷이나 이런 게 전부 다 그대로 남아있는 그런 집이에요. 근데 이 화가가 죽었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치우지 않고 이 렌트를 해주면서 그런 물건들을 그대로, 고인의 물건을 그대로 둔다는 게 좀 이상하긴 한데, 이 소설을 위한 어떤 설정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긴 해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이 같이 지낼 수는 없으니까 그 여자 메들린이 자기는 이제 당장 이제 방을, 호텔을 구해서 나가겠다, 네가 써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게 되는데, 어쩌다가 이렇게 됐냐라고 좀 따지러 갔다가 그 집에 대한 얘기를 좀 듣게 되고요. 그리고 이 숀 로렌츠라는 화가에게 아들이 있었는데, 그 아들이 납치가 됐다가 사망한 걸로 알려져 있어요. 근데 이 숀 로렌츠는 그 아들을 잃고 나서는 그림 그리는 거를 딱 그만뒀었는데, 마지막에 그린 석점을 더 그린 것이 있다라는 어떤 그 가설 같은 게 좀 나와요. 그래서 이 여자도 전직 형사였기 때문에 조금 호기심을 가지게 되고, 이 남자도 이제 극작가다 보니까 뭔가 좀 아마 이런 것에 호기심을 가지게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그거는 그냥 설정이고, 사실상 좀 더 중요한, 더 연결되는 그런 내용은 그 여자는 약간 그 아이에 대한, 그리고 이 남자는 아버지에 대한 어떤 일련의 사건들이 좀 있었어요. 콤플렉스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 숀 로렌츠가 자신의 아들을 잃고 그 아들에게 굉장히 애착을 가지고 약간 그 집착을 가졌던 그 과정들을 계속 쫓아나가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마지막에 숀 로렌츠가 그 나의 아들은 아직 살아있다 라는 그런 힌트를 구했다라는 사실까지 알게 돼요. 그래서 이 둘이서 나중에 이 숀 로렌츠가 그때 정신 상태가 제대로 된 상태는 아니었을 수도 있으나, 하지만 뭔가 그 말을 좀 믿고 싶어해요. 그래서 실제로 그 아이가 아직 살아있을 수도 있으니 아이를 한번 찾아보자 라는 식으로 이 두 사람이 의기투합해서 이 그 집주인이었던 천재화가 숀 로렌츠의 아이를 찾으러 다니는 그런 스토리입니다. 그 과정이 좀 이 귀욤 뮈소의 글답게 좀 강렬하기도 하고 스토리도 좀 강렬하고 그다음에 약간 그 서스펜스 있고 스릴 있게 잘 쓰시잖아요. 예, 그런 부분들을 그대로 잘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12월 20일부터 크리스마스 날까지 각자 원래 할 일들을 다 제쳐두고 <laughs> 아이를 찾으러 다니는 그런 얘기고요. 네, 그래서 결국 아이를 찾았는지 어떻게 됐는지는 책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여기 재밌었던 게 그 제일 뒷부분이었어요. 뒷부분에 보면은 팩트와 픽션이라는 이 소제목이 붙어있는 잘 안 보이네요. 카메라가 지금. 예, 그런 부분이 있는데 여기 보면은 이 안에서 다뤘던 어떤 미술관이나 현대미술을 다루는 그런 화랑 같은 데서 실제 숀 로렌츠의 그런 그림을 찾지 말라고, 이거는 가상의 인물이다, 만들어낸 인물이다, 허구적 인물이다, 실제 있는 거 아니니까 여기 소설 안에 나온 내용들이나 그런 인물들을 실제로 찾아보지 말라고 <laughs> 하는 그런 독자에게 남기는, 그런 얘기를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이건 다 픽션이다라는 그런 얘기죠. 이런 얘기를 독자에게 마지막에 적어놨다는 게 좀 재밌었고요. 그리고 이 옮긴이가 저는 옮긴이도 좀 중요시 생각하는데 양영란 님이세요. 예, 이분이 이 귀욤 뮈소의 작품은 한 5년 정도는 다 이분이 계속 최근 5년 거는 다 하신 것 같거든요. 예, 그래서 이 귀욤 뮈소에 대한 좀 애정도 있으시고 좀 잘 작품을 계속 번역을 하셨으니까 좀 잘 아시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 옹기니의 말을 보면은 <laughs> 너무 재밌어요. 이게 제가 이 작품을 표현을 하는데 조금 단어가 부족했다고 생각하는 게 이제 여기 이분이 잘 적어 놓으셨거든요. 보면은 그는 새록새록 다양한 이야기거리를 찾아내어 빈틈없이 엮어내는 감탄스러운 이야기꾼의 진면목을 보여줬고, 정말 이야기꾼, 천상 이야기꾼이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이야기들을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때마다 그의 작품을 사랑하는 전 세계 독자들은 그가 들려주는 때로는 스릴러적이고 항상 이 스릴러적인 부분이 있죠. 때로는 감상적이고 때로는 판타지적인 이야기에 기꺼이 빠져들며 밤샘도 마다하지 않았다. 맞아요. 제가 이분 작품 그나마 좋아했던 게 판타지가 들어있어서 좋아했어요. 이분 그 책들이 보면은 특히 그 초반에 나왔던 그런 작품들 보면 거의 남녀 간의 사랑을 주제로 담고 있는 느낌이 들거든요. 네. 근데 거기에 빠지지 않았던 게 판타지예요. 네, 그래서 제가 좀 그냥 단순한 사랑 얘기는 좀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판타지적인 요소들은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이분 작품에 좀 빠지게 됐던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여기 또 적혀 있는 게 항상 사랑에 대한 얘기를 다뤘는데 이번에 그리고 저번 브루클린의 소녀부터 해서는 조금 부성애를 강조하는 단순한 사랑이라기보다 부성애를 본격적으로 조금 드러내는 그런 쪽으로 주제가 옮겨진 것 같다라는 그런 얘기가 적혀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조금 웬일로 그냥 남녀 간의 단순한 좀 그런 사랑에 집중하지 않고 이 아이를 찾는데 이렇게 집착하는 모습을 보이는 내용을 썼을까라고 저도 읽으면서 그런 생각을 조금 했었는데, 이분 그 옮기신 양영란님께서 적어놓으신 게 <laughs> 이거는 이 같은 성향은 뮈소가 실제로 아빠가 된 이후, 그는 현재 4살박이 아들의 아빠다. 예, 그 아빠가 된 이후 한층 두드러지게 되는데 사실 어떻게 보면 지극히 자연스러운 현상일 수밖에 없다. 네. 아빠가 되었군요. 아빠가 되면서 아이들을 엄청 좋아하시나 봐요. 좋아하게 되고 그에 관한 얘기가 쓰고 싶으셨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요즘 부쩍 문제시되고 있는 부성의 위기, 아버지는 그저 집으로 월급 가져오는 사람에 불과하다 라는 식의 인식에 함몰되어가는 세태에 깊이 공감을 하고 이에 경종을 울리려는 취지에서 온몸으로 육아에 동참하는 아빠들의 활약상을 부각시키는 게 아닌지 궁금해지기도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작가시니까 시간이 이렇게 직장인처럼 출퇴근하는 게 아니니까 뭔가 이게 딱 상상이 그림이 그려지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집에서 있으면서 또 틈틈이 시간을 내서 아이들과 놀아주고 공원에도 가고 공놀이도 해주고 이런 약간 귀여운 미소가 아까 처음에 봤던 그 사진의 그 얼굴의 사람이 아이와 그렇게 놀아주는 그러면서 즐거워하고 행복해하는 그런 모습이 이렇게 상상이 되는, 그런 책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좀 이제 아이에 관한 부성애에 관한 그런 얘기들을 좀 더 쓰실 것 같기도 하고 그렇네요. 어쨌든 역시 귀욤 뮈소다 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책이었습니다. 재밌게 잘 봤습니다.